이재명. 저도요, 저도요. 응원 엄청 합니다. 응원 엄청 합니다.
시장은 박남춘, 구청장은 남궁영.
네. 네, 맞아요, 맞아요. 이재명. 최고.
우리 제가 계양은 판교처럼 인천은 수도권의 중심으로 만들 건데 시장이 당선이 돼야 농사를 질 거 아닙니까, 그죠?
네.
제가 밭이 나빠도 농사는 잘 짓고 연장이 나빠도 일은 잘하는 목수인데 연장이 있어야죠, 그죠?
네.
구청장이 같이 해야 일을 할 수가 있고 시장이 우리 민주당이 돼야 인천을 발전시킬 거 아닙니까?
네. 네.
그죠?
네.
시장은 박남춘, 구청장은 남궁영.
네.
여력이 되면 국회의원은 이재명.
네. 이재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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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재명!
그리고 복잡하니까 일꾼 하면 일 번, 일 번 하면 일꾼.
남궁영!
어때? 일 번!
일 번!
일꾼!
일 번!
남궁영, 박남춘.
네.